<clears throat> 자 여러분 촬영 끝났는데 오늘 집에서 했는데
편하게 마시자면서요?
아니 편하게 마시는데 너무 억울하잖아요.
새암이가 요리를 진짜 잘해. 이거 다 진짜 자기가 한 거거든요.
아니 자기가 한 제가 한 거긴 한데
진짜로.
근데 술은 제가 제일 많이 마셨잖아요. 저는 이걸로 세 잔 마셨어요. 진짜 술이었습니다.
아 그래도 처음 찍을 때는 사실 한 솔직히 그래 못돼도 하루 전에는 대본을 보내주셨죠.
옛날에?
네.
옛날에 일주일 전에 보냈지.
근데 왜 오늘 당일날 전화 와가지고 오늘 갈게.
아니 잘하니까 이제는 이제 믿음이 생겼어요. 이제 문새암 씨가 우리가 대본을 당일날 보내도 잘할 거란 믿음이 생겨서.
오늘 갈게.
음, 그리고 음.
그리고 찍기 전에 지금 한 두 번 보면 되지?
뭐, 어, 음.
이게 말입니까 방금?
아니 그리고 새암이가 이제는 캐릭터가 아니라 자기 일상이 돼가지고
아니 원래 캐릭터가 아니었어요.
어 아니었어.
원래 성격이 센 사람이잖아요. 아, 아, 뭐, 뭐야?
뭔 소리야?
아, 촬영 중이지.
말도 안 되는 소리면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대본 아닙니다. 실제예요.
아니야.
우린 대본 짠 적이 없어요.
너
해야만 너 하고 싶은 말 해 했는데 그렇게 한 거예요. <laughs> 복분자도 한두 병 준비하니까 열 병 준비해가지고.
내가 준비한 거야?
오늘 갑자기 오늘 연락해서 오늘 촬영 니네 집에서 할 거야 했더니 집 청소를 오늘 했다고.
아니 그, 오빠 그니까 알잖아. 오늘 그 집 갈게. 내가 그 집 뭐 우리 집? 그러니까 응. 이따 갈게.
아 맞아? 아까 카톡 했잖아요.
그 집 갈게라고 썼어.
아니 임종혁이랑 둘이 차 타고 니- 이쪽으로 오면서 어? 근데 우리 새암이한테 얘기했나?
대본은 없을까? 없어. 다 애드립이야. 하고 갔는데 이제 카페에서 대본 주는데 쪽대본.
아까 카페에서 그래도 한 3시간에 걸쳐서 엄청나게 기획해서
아니
세 시간에 걸쳐서 다른 대본 짜고.
음 여러분들 근데 실제로 봐봐요. 여기 이 반찬들 장어
제가 다 했습니다.
이거 근데 이런 거 다 만든 거야?
네 진짜
그럼 호박 호박 무침.
촬영하기 전에 얘기하지 이거 계란장 다 먹었는데 응 계란장
여기 있잖아 계란장.
계란장
이것도 새암이가 만든 거고
진짜 새암이는 보면 볼수록 1등 신랑감이에요 진짜로 음.
진짜로
와 너무 잘해
어깨도 좋고 1등 신랑감이요
저희가
지금 이거 치마인데 갈아입은 거예요. 끝나자마자 갈아입은 거. 추리닝으로.
저희가 원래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살이 좀 옛날에는 고생하느라고 빠져 있었는데 새암이 집 놀러 오면서 이거 봐보세요 진짜로 진짜 아 보여줘 배, 배 한번 보여줘봐
아니잖아. 원래 많이 먹고 다니잖아.
아 괜찮아 이거 영상에 배 나가도 아 진짜로 이게 배가
그럼. 야, 오빠 여기까지.
아 진짜로 근데 새암이가 요리도 너무 잘하고 1등 제 1등이에요 1등 네
그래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근데 내가 알기로는 임종혁 어머니께서 아유 그 처자 괜찮더라 며느리 삼고
더워. 아 진짜로?
맞아요
싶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들었거든요.
진짜? 나 처음 듣는 얘긴데?
예 예, 저희 예, 저희 엄마가 거의 100, 100이면 100 허언증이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처음 우리도 하는 얘긴데
그래가지고
우리 아빠는 그랬거든요. 아유 그 처자 내 스타일이더라. <laughs> 아빠는 이제 며느리가 아니라 본인 스타일이라고.
어 이게 이제 연인이 아니라 그럼 엄마와 새엄마와 아들의 이런 관계였네.
아, 엄마. 가
아무튼 약속해요.
약속을 해요?
하루 전에 얘기해주기.
아 하루 전에? 하루 전에만 얘기해주면 돼?
하루 전에. 어.
우리 원래 당일날 얘기했나?
당일이 아니라 당일 한 시간 전에 온다고 하고 카페에 만나서 바로 줬잖아 대본을.
음. 근데 오늘 그래도 너, 너 너무 잘해줘가지고.
가자.
응, 응, 응.
간다고?
어, 다 먹자.
네, 입만, 입만 헹궈.
뭐야? 또 가?
가지.
아 진짜 인생 쓰레기.
너도 이거 다음에 촬영할 때 갖고 놔줘.
가자.
가라 가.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복분자 이거는 복분자 어 복분자는 여러분들 드실 분들 지- 집에 와서
여기 밑에 2층도 있어요.
뭐야 돼요?
예, 복, 복분자 이렇게 있으니까, 그, 문새암, 그, 문어지지마새암 구독자분들 와서 드세요.
가자. 아 맞다 불 끄는 거 좋아하니까 불 끄고 갈게.
응?
아. 잘 가. 꺼져. 안녕.
응.
대리 불렀어?
대리 불렀지?
마스크, 마스크.
다음 달에 보자.
안녕.
마스크.
컷.